더위 속에 뭐 체력도 좀 많이 좀 소모될 것 같은데 좀 특별히 체력을 좀 보충하는 방법이 있으신가요, 김승원 의원께서는?
네. 역시 뭐 정치인도 연예인과 비슷하게 주민으로부터의 격려라든가 사랑을 받으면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예. 야. 예.
주로 야간 활동을 많이 하게 되고요.
예, 저녁에요. 예, 많이 다니시는군요.
예, 예. 예, 주민과 많이 만나는 게 우리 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주민과 만나는 게 그게 힘이 되고 예, 또 피서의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열심히 의정 활동을 통해서 이제 더위를 극복하고 계시는군요.
네네.
자, 지금 김은경 더불어민주당 혁신위원장 노인 비하 발언 파문이 정치 현안이 돼 있습니다. 지난 30일에 청년들과의 그 좌담회에서 미래가 짧은 세대가 젊은 사람들과 1대1 투표하는 게 맞느냐 한 발언이 이것이 이제 노인 비하 발언으로 이제 해석되면서 파장이 있었고, 본인은 어제 이제 유감 표명을 했고, 오늘 민주당 박광온 원내대표도 이제 사과 고개를 숙였습니다. 자, 혁신위가 6월 20일에 출범해서 지금 한 달 남짓 시간이 지났는데요.
네.
지금 뭐 여러 가지 혁신안도 내놓고 갈 길이 먼데 이런 혁신위원장의 이제 발언, 뭐 지난번에도 뭐 또 발언 파문이 좀 있고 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뭐 혁신의 어떤 방해가 되지는 않을까요?
네네.
어떻게 보셨는지요?
글쎄요, 어쨌건 이제 김은경 혁신위원장도 의도하진 않았지만 예, 여러분들에게 불편을 끼쳐드린 거에 대해서는 아마 유감 표명도 하고 예, 사과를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예, 예, 예,
또 박광온 원내대표께서도 직접 예, 사과의 말씀을 올렸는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것은 지금 이제 혁신위원장의 어떻게 보면 의도하지 않은 실수를 문제 삼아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정쟁의 도구로 삼고 뭐 혁신위를 해체해야 된다라든가 이렇게 더 갈등을 부풀리는 것은 집권 여당으로서도 옳은 자세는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을
예. 이재명 대표도 연대 책임을 져야 된다, 뭐 이런 주장 국민의힘에서 나왔죠.
네네네 예. 예, 예.
예,
그렇게 그건 좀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집권 여당으로서는 야당과 함께 어떻게 보면 이제 노인 복지라든가 그걸 위해서 어떤 정책이라든가 입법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이번 기회에 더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게 오히려 국민들이나 아니면 어르신들의 동의를 얻는 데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사실은 어제 이제 뭐 박광온 원내대표라든가 또 저희 지역에서도 어르신들께 전화를 드리면서 민주당이 그동안 대한노인회법 개정안이라든가 또 노인복지시설을 더 두텁게 이렇게 지원하는 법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그런 정책을 통해서 어르신들의 그런 사회에 기여하신 바 그런 거에 대한 보답이랄까요?
예, 예,
그런 걸 꼭 실현하겠습니다. 이런 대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 많은 갈등이라든가 오해는 좀 풀리더라고요. 예, 그렇게 접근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번 계기에 이제 노인과 관련된 좀 나은 정책들을 좀 제시하면서 돌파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신 것 같은데, 이동관 방송통신 위원장 후보자가 어제 인사청문회 준비를 위한 사무실에 출근하면서 기자들과 이제 뭐 문답을 하는 과정에서 한 표현, 공산당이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네네. 네. 네.
그래서 과거에 선전선동을 굉장히 능수능란하게 했던 공산당의 신문과 방송을 우리가 언론이라 얘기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얘기한 데 대해서 기자들이 그게 어디냐, 어떤 언론이냐 이렇게 하니까 국민들이 판단하시고 언론사 본인들이 잘 아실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 그리고 공산당 발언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굉장히 저도 깜짝 놀랐고요. 예. 사실은 예컨대 이제 지역주의 프레임이라든가 또 좌파 프레임은 예전 선거에 이용되는 낡은 그런 사고방식인데 2023년도 방통위원장 후보자가 공산당이라는 단어를 씀으로써 자기와 자기의 뜻에 맞지 않는 언론을 마치 척결 대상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은 정말 심각한 그 방통위원장 후보자의 그 가치관을 드러낸다 이렇게 보여지고 정말로 예전에 어떻게 보면 MB 정권 시절에 언론 탄압의 대명사로서도 평가받는 분이 다시금 부활해서 공산당 운운하면서 다시금 제2의 언론 탄압을 기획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우려가 심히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아마 이동관 후보자 이제 인사청문회가 곧 열리게 될 텐데요. 본인과 관련된 자녀의 학폭이라든가 또 부인과 관련된 뇌물 수수 비리 사건이라든가 또 본인의 언론 탄압 모습이 인사청문회에서 철저하게 국민 앞에 검증될 수 있도록 이동관 후보자가 본인도 이 기회에 준비를 하시면서 본인의 그 사고방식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뭐 그런 문제를 포함해서 이제 그 20일 내에 이제 청문 보고서 요청서가 이제 국회로 와 있기 때문에 20일 내에 이제 청문회를 열게 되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에서 청문회를 하게 될 텐데 야당은 일단 뭐 일전에 이제 보이콧 얘기도 좀 나오다가 송곳 검증을 이제 하겠다고 이제 벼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부분들이 가장 크게 쟁점이 될 것 같습니까?
지금 이제 인사청문회를 하게 되면 위원장이 아마 장제원 위원장이 이제 되게 될 텐데요.
예.
역시 이제 첫 번째는 국민을 대표한 국회의원들의 자료 요구에 대해서 이동관 위원장이 얼마나 성실하게 자료 제출을 할 것인지가 이제 제일 큰 쟁점이 될 것 같고요.
예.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자녀 학폭 문제라든가 학폭을 또 무마한 사안이라든가 또 부인과 관련된 뇌물 비리 사건이라든가 그런 등등에 있어서 증인이라든가 참고인을 채택함에 있어서 과연 그 어느 범위에서 정확한 증인이나 참고인이 채택될지 여야가 아마 힘겨루기 양상으로 아마 그 양상이 되게 될 텐데, 문제는 이제 어쨌건 대통령께서는 방통위원장으로 임명을 하실 것 같아서 이 인사청문회를 그냥 버티면 된다, 아니면 지나가는 절차로 생각하고 좀 불성실하게 하지 않을까, 형식적인 통과 의례로 그냥 지나쳐 버리지 않을까, 그런 염려가 확실하게 드는 것은 저만의 아마 느낌은 아닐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지금 뭐 여러 가지 쟁점들이 거론이 되고 있는데 어떤 그 새로운 한방이 나올 수도 있을까요? 어떻게 기대해봐도 될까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지금 뭐 여러 곳에서 뭐 제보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아마 그 청문위원들이 굉장히 열심히 지금 검토하고 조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윤석열 정부 1년이 지났는데도 소위 공영방송이라는 데서 패널의 구성이라든가 그 편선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거는 누가 봐도 느끼고 있어요.
예.
평평하지가 않아요. 그걸 평평하게 만드는 것까지 가자. 또 다르게 기울어지게 하는 게 아니라 평평할 때까지 가자.
예.
그거를 좀 저는 분명히 하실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 부분은 어쨌건 이제 가짜 뉴스라든가 이런 것이 어디가 많이 보도를 하는지를 객관적인 통계를 갖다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사실은 이제 그 뭐 신문윤리위라든가 이렇게 방송이라든가 보면 가짜 뉴스를 가장 많이 생산해내는 그 언론은 약간 이제 보수적인 언론들이 제일 많습니다. 제일 많고 또 국민들에게 어떻게 피해를 주는 광고형 기사를 내는 것도 역시 보수 언론들이 절반 이상 거의 뭐 70% 가까이 한다는 통계도 나와 있고, 그래서 지금 윤 의원님이 걱정하시는 거는 이제 평평하다고 자꾸 주장하시는 거는 권력자의 입맛에 맞는 그 기준으로 자꾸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가 싶고, 사실 실제로 국민들이 가짜뉴스에 대한 피해로 뭐 고소고발을 한다든가 이의신청을 한 언론들의 대부분은 뭐 보수 언론들이 훨씬 월등히 많다.
예. 예. 예.
오히려 이제 그 점을 바로 잡아야 되고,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예전에 언론중재법 개정안에 대해서 언론의 자유는 헌법상 가치로 권력자의 입맛에 따라서 그걸 재단할 것은 아니다라든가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언론의 자유에 대해서 굉장히 존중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번에 이제 대통령이 되시고 나서 이동관 후보자를 임명하신 것을 보면 그때 말씀과는 지금 완전히 입장이 바뀌어진 게 아닌가라는 우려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야당 일각에서는 방통위법을 개정해서 이동관 체제의 방통위 조직을 견제하려는 움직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승래 의원이 발의한 방통위 개정안이 있죠.
네,
그래서 개의 요건을, 방통위 소집 개의 요건을 2인 이상에서 3인 이상 출석으로 이렇게 바꾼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실효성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요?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지금은 사실 굉장히 방통위가 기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예.
사실은 이제 재적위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 요건만 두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형적인 운영, 그다음에 지금 최민희 야당 추천 몫의 위원을 임명하지 않는 문제라든가 이런 등등에 대해서 이거를 좀 근본적으로 바로잡기 위해서는 3인 이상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위원회 과반수로 의결하는 이제 의사정족수와 의결정족수를 정확히 규정하는 그 개정안이 꼭 필요하다.
예. 예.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조승래 의원이 이 개정안을 낸 것 같습니다.
예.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또 근데 무력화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사실은 무력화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 이제 심상정 정의당 전 대표께서도 이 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심각성을 느끼고 야당이 아마 힘을 합쳐서 공조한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제의를 해보면 제의가 통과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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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양평 고속도로 관련해서 노선 검증이냐 아니면 국정조사냐 이제 이렇게 지금 여야가 맞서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대해서 좀 끝으로 한 말씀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 서울 양평고속도로의 핵심은 예타까지 통과한 노선이 별다른 이유 없이 신속하게 변경된 것에 대해서 그 원인이라든가 사실관계를 정확히 파악하는 게 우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걸 위해서는 국정조사가 필요하고 노선검증위원회는 그 국정조사 안에 노선이 과연 그러면 양평국민이라든가 국민을 위해서 어떤 것이 적절한지는 그 안에서도 다 포함시켜서 조사를 할 수 있다.
예. 예. 예.
그래서 국정조사를 겸한 그 노선검증위원회까지 포함한 국정조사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